안녕하십니까. 이제 오늘은 뭘 할 거냐면 자이라를 가보도록 할 건데, 먼저 오늘은 이 자이라 덱을 하게 된 계기를 좀 말씀드릴게요. 제가 우연치 않게 정확히는 바이올렛과 드레이븐을 노리고 기다림의 미학을 먹었는데 자이라가 나온 거예요. 그래가지고 뭐 어떻게든 순방을 좀 해보려고 열심히 좀 했는데 괜찮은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 자이라 덱을 하고 있는데 아니 애매하게 괜찮아가지고 지금 열 판 넘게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최종적인 결론은 저는 정말 기다림의 미학을 먹었을 때, 그러니까 이걸 먹었을 때 그냥 우연치 않게 자이라가 나오면 억지로 가는 그런 느낌이 아니고서는 안 할 겁니다. 먼저 설명을 하자면 제가 굉장히 여러 번 해봤어요. 뭐 단순히 그냥 한 가지만 보고 한 게 아니고 감싸로도 가보고 어, 굉장히 후반부에 힘이 많이 빠지는 똥deck입니다. 똥deck이고 너무나도 당연한 얘기지만 이 조합이 이성작이 다 되고 아이템이 들어간 그런 친구는 이기기 어려워요. 물론 가능성은 있지만 그게 가능하려면 오늘 제가 할 거 이 조합에서 르블랑 이성이 나오고 르블랑한테 아이템 넣고 마무리는 사법사 르블랑이 해주는, 그러니까 마지막 한 끗을 르블랑이 해주는 거죠. 그 경우가 아니라면 일 등은 굉장히 어렵고요. 이 외에도 이렇게 육법사 쪽으로도 가봤는데 이거는 그 마법사가 자폭하는 거, 그러니까 주문력의 삼백 퍼센트를 주변에 피해 입히고 죽는 거예요. 그게 아니고서는 굉장히 어려웠고, 돌고 돌아 마지막으로 선택이 된 게 이 덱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. 자이라템은 쇼진과 내셔가 기본이고 나머지 한 개는 자유이긴 한데 복원을 넣고 치명타가 터지길 바라는 게 가장 고점은 좋았습니다. 대천사는 제가 한 번도 안 줘봤는데 각 나오면 줘볼게요. 대천사는 못 줄 것 같습니다. 쇼진을 만들어야 돼가지고. 아무튼 투사 있다. 이러면 저는 안 돌릴게요. 오케이? 이 번이 진짜 사기긴 한데 제가 오늘 가려고 하는 게 뭐 말자 딘 거는 아니더라도 문도도 그렇고 르블랑도 그렇고 나중에 가렌까지 넣게 되면 인기가 좀 많은 기물이에요. 그리고 자이라를 위해 오 레벨 reroll 돌리는 게 굉장히 기분이 나쁩니다. 그런 의미에서 한 번에 먹을까 했는데 이게 고트긴 해. 저는 조금 더 천천히. 얘는 돈이었나? 이러면 용발에 저걸 만든다? 이거? 스태틱으로 만들죠? 막각은? 그리고 천천히 여기서. 어이 자이라씨, 아니 당신 그 정도 아닌데 왜 이렇게 안 나와? 노는 애는 나중에.
예? 아니 본인이 말자한 줄 아는데요. 왜 이렇게 비싸게 굴어? 자이라씨, 당신 그 정도 아니야. 말했어?
제가 끝장내드리죠.
말했어? 그 정도급이 아닌데 진짜 비싸게 구네. 근데 이 판은 검장이 위협적인 게 아니고 여기가 너무 위협적인데요? 됐다. 비싸게 안 굴어줘서 고마워. 어떤 판은 나올 생각을 안 하더라고요. 시작해보자. 이 판 미래는 있다. 그래도 지금까지 한 판 중에 제일 잘 풀린 것 같은데? 워모까지만 나오면 그렇지. 빌더 무마이 가능성 있습니다. 이러면. 그리고 나중에 실험체를 넣을 건데 넣어주는 이유는 얘한테 그게 있어서 그래요. 고정피해. 고정피해와 문도의 체력을 자이라가 받아버리면 굉장히 잘 살아남습니다. 그럼 이제 남은 건 어, 이상현상으로 알뜰 아니면 궁극인데, 이런 거 보면 궁극을 먹기 또 아까운 부분이 있으니까 기다림의 미학으로 얘 자성을 만들고 알뜰을 먹는 게 가장 베스트이긴 하지만 진짜 그럴 때 아니면 안 해야겠다. 지겹다 지겨워. 이틀 동안 지금 이것만 하고 있거든요. 삼 번은 좀 많이 도박수고, 불타는 영혼? 방템 깔끔하니까 일 번으로 참복원을 먹는 게 가장 좋긴 한데 이거면 약간은 해결이 좀 되겠는데요? 고질병이? 그리고 원래 육 레벨은 이렇게 써도 좋지만 이렇게 쓰자. 가렌 써야 되니까. 좋다. 이러면 자이라덱 딜적으로는 조금 더 높아졌습니다. 좋아. 참복원보다 나을 수 있다. 불탄다 불타 애들. 어? 허리띠 먹을 걸 그랬나? 이런 거 보면 그냥 이거 하는 게 낫죠? 힘들게 자이라 왜함? 그냥 딸깍으로 드분 바이올렛 하면 되는데. 아니요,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. 아니요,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근데 이 판은 그렇게 생각해야 돼요. 우리가 바이올렛과 드레이븐을 노리고 지금 기다림의 미학을 먹은 겁니다. 먹었는데 자이라가 나온 거예요. 그런 경우입니다. 지금 이 판 어쩔 수 없이 가는 겁니다. 지금 안 가면 안 되니까.
그렇지. 말자는 견제해주면 안 될까요? 아, 여기 이성되면 안 되는데? 안 되겠지? 허리띠가 없으니까 르블랑 쇼진? 쇼진에 모렐까지만 넣어줘도 되겠다. 그리고 팔 렙 되면 내리고 나미로 바꾸고 실험체를 넣을게요. 얘가 아니고 누누. 진짜 잘 풀리긴 했다. 카밀은 이기죠? 지면 좀 그런데? 오케이. 그렇지. 그러니까 딜 자체는 진짜 자이라가 이 스웨인의 하위 느낌이에요. 실험체 들어가면 고정 피해도 있고. 뭐 이거를 문도한테 먹여도 좋은데 가렌이 아니고 문도입니다. 이거는 써봤을 때 좀 밋밋했고, 일 등을 하려면 궁극 오알 알뜰? 어? 이것도 좀 맛있어 보이긴 하는데 안되고. 불량배 리롤덱 상대할 거면 안돼요. 바이게 탱커로 좋고. 제발. 아, 다행이다. 그러니까 알뜰과 궁극 중에 뭐가 더 좋다고는 아직 말씀 못 드립니다. 잠깐 이렇게. 지금까지 한 판 중에 거의 제일 잘 풀렸다고 봐도 무방합니다. 근데 제일까지는 아니고, 오! 아, 얘 공속 빨라가지고 얘가 먼저 봤네. 괜찮습니다. 사소해요. 안 될까? 좀 못 싸웠는데 이 판은? 알뜰이나 먹을걸. 검장 죽었다. 말자 한 마리 안 나왔나 보다 결국. 근데 문제는 여기. 그리고 그냥 모르가나 공속 안 낮추겠습니다. 허리띠 나와야 되는데? 앨리스 좋고. 그리고 이 판은 말자를 견제할 필요가 없어 보여요. 허리띠! 이러면 치감 없는데? 치감 따위 필요 없다. 없이 간다. 시원하게. 그리고 조합 일 등 하려면 구 레벨 가야 됩니다. 여기서 팔 레벨에 돌리는 건 순방하겠다는 마인드고. 어, 이 치명타 한번 터져줘. 그렇지. 이게 복원은 다 좋은데 치명타 운발이 너무 심해요. 육십 퍼센트라. 그리고 화공 죽었다. 화공이 죽었다는 건 누가 엄청 세다는 건데? 아, 이거 얘가 암살했나 보다. 화공템 가진 친구. 아니면 여긴가?
잘 버텨보자. 그래도 사검장보다는 지금 사마법이 낫겠죠? 아마도? 문도 일성인 게 좀 크리티컬이긴 한데, 근데 이 판 진짜 가능성을 봤어요. 르블랑 이성까지만 찾으면 일 등이다 이 판. 확실하게. 다코 삼성각이 보이는 사람도 거의 없고 사시보다는 이게 더 단단하니까 잘 살아보자. 앨리스 형, 이거 좀 짜투리 좀 잡아줘. 묵직한 거를 얘가 좀 잡게. 그렇지. 장군을 못 이기는데? 이게 디피에스가 그래도 조이보다는 자이라가 더 잘했는데. 레드 나왔다. 일원인데? 있어야 돼. 이겨봐. 같은 reroll deck인데? 아, 그래서 좀 보여줘. 좋아. 바이 공격하면 되는데. 바이 안 돼? 공격? 오, 문도 이성되면 진짜 단단해가지고 이 게임 모릅니다. 한 번 더 지고 그랩 가서 르블랑, 카시오페아 들어오면 끝. 그럼 지배를 받고 문도가 조금 더 잘 버티기를 바랄 수도 있고, 이성작이 아직 안 된 상태입니다. 전부. 아, 단단하다. <laughs> 단단한데 나는 빈약하다. 그리고 캐틀 때문에 좀 떨어져 있을게요. 얘네 러브샷 당하겠다. 지금 화력 차이가 너무 많이 나고, 확실히 요즘 팔 집행 좋네. 아직은 육 집행이지만.
마지막 한 방울까지 완벽.
저러면 넘겨줘야겠네요, 스웨인템. 제발 안돼 안돼, 한 번만 살려줘. 당신도 약하잖아. 먼저 가. 검장단이 싫고 던져줬습니다. 여기 선물이야. 턴. 그렇지. 지면 신고. 오 대 일성? 지면 안 돼요. 아직 이성 안 됐습니다. 어이. 와. 어, 근데 살았다. 야, 알들이 진짜 좋아요 요즘. 아, 진짜 한 번만 나와줘. 일부러 이것도 안 붙였단 말이야. 여긴 이길만 한데 불꽃 남자? 점사해. 뭐야. 진짜 제발. 이 판 완성만 하면 일 등 각이란 말이야.
잘 살아줘. 문도 이성이 안 된 것도 굉장히 뼈아픈데 이긴 것 같은데 스턴 들어가가지고 막판에? 아, 여긴 이겼다.
폭력은
진짜 한 번만 르블랑 형 제발. 오늘따라 왜 이렇게 삐졌어? 제발. 아니 나 무조건 죽는데 이건? 이거 일부러 좀 늦게 나올게요 라고 생각했는데 아 그냥 넣자. 불꽃을 얘 다음 얘가 받아도 마저를 좀 빨리 깎아야 돼. 빨리 깎아. 타이밍 맞춰가지고. 그렇지. 할 거 다 했어. 녹였는데. 어? 아니 지금 검장도 죽었는데 아, 르블랑 안 나오는 건 억울해요. 아니 이것도 먹을게. 이거 아무리 그래도 이런 쇼진을 먹으면 제가 안 나올 것 같아가지고 그래도 reroll 횟수는 맞춰줘야죠. 어 예? 아니 조킬한테 르블. 그리고 이거 그냥 방템이라 생각하고 쓰죠. 이거 르블랑 없어가지고 치감 제대로 묻히지도 못하는데. 그리고 아까 실코 죽었고 단군? 난 진짜 최선을 다했어. 가장 힘든 이 친구 앨리스 던지고 앨리스 형 스턴 까꿍. 그렇지. 너도 멈추고 나도 멈추고. 아, 사이온 뒤로 까비. 문도 형 살아줘야 돼. 아 이게 안돼. 어. 와 진짜 이거 일 등인데. 아니 르블랑 나왔으면 일 등이거든요 이 판은. 마지막 한 끗이 이걸로 만족하자. 자이라는 더 못하겠다. 나중에 기다림의 미학으로 자이라 나와가지고 망했을 때 그때나 좀 가도록 하겠습니다.